헤헤헤, 파파파파 21,025년 올해 잘 부탁드립니다. 어휴, 21,025년까지 우리가 같이 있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저희가 21,025년까지 같이 있게 되다니 진짜 저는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고 너무 즐겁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같이 행복할 수 있었던 건 전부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21,025년 올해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파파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2025년 아이고, 이명포치큰 1100치즈 감사합니다.
2025년도 포키랑 행복하기.
저도 여러분들이랑 행복하려고 왔어요. <laughs> 안녕.
미래에서 쫓겨난 이유가 바보라서 그런 건가요?
예! <laughs> 안 쫓겨났거든? 아, 근데 오늘 바로 티난다. 여러분들 오늘 바로 티나지 않아요? 저 오늘 입술 붙이는 거 안 붙이고 잤는데 입술 붙이는 거 안 붙이고 자니까 바로 티나는데. 그치? 나 입 벌리고 잤네, 아빠. 응. 바로 티나는구만. 응. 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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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나 팬카페에다가 새해 인사 글 올렸어, 얘들아. <laughs> 팬카페에 새해 인사 글 올렸어. 히히. 어제 노래 불러서 그런 거 아니냐고? 아니야, 노래 불러서는 아니야. 그렇게까지 안 불렀어. <laughs> 나 팬카페에다가 오잉. <laughs> 나 보낸, 뭐야. 채팅 왜 없어, 나? 내 채팅 어디 갔어? 나 왜 너네 채팅 안 떠, 화면에? 너네 놔두고 어디 갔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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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채팅 서비스 아, 그래요? 어, 네. 아. What? <laughs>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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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laughs> 채팅 후원, 채팅 그 창. 됐다. 어때? 바로 고치기. 엥?
이거 어차피 네이버에도 자체적인 채팅이 있었는데 내가 수정하기 귀찮아서 안 한 거라. <laughs> 여태 바꾸기 귀찮아서 안 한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 수 있답니다. 푸아푸아푸아 반갑습니다. 왕자 들켰다고요? 어라? <laughs> 이상하다. <laughs> 근데 내가 말했는데 나는 당당한 게 내가 분명히 소문내고 다닌다 그랬는데 나를 강력 도발 걸었어요. 시골이라서. <laughs> 시골이라서 뭐지 소문내려면 뭐야? <laughs> 한 세월 뭐야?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킹 받아가지고 지금 쇼 내가 시골의 위력을 보여주겠다고 지금 딱 제목에다가 적긴 했거든요. <laughs> 제목에 적은 거긴 하거든요. <laughs> 팩트 맞고 와가지고 야생동물 친구들이 소문내자. <laughs> 어이없네. 아뭘 야생동물 친구들이 소문을래. 아무튼 으아. 어쨌든 왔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여기 딱 인사도 적었어요. 새해 인사. 사실 이거 손편지로 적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손편지로 못 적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나 손가락 다침 이슈가 있어요. 오늘 만약에 뭔가 제대로 못하면은 못하는 이유는 전부 내 손가락이 다쳐서야. 알겠어요? <laughs> 오늘 게임을 할 때 피지컬이 딸리면 내 손가락이 다쳐서고, 오늘 뭐래도 뭔가 <laughs> 별로면 손가락이 다쳐서인 걸로 아시겠어요? 손가락 왜 다치냐고요? 몰라, 손가락이 지금 다쳤어. 핑계거리 생겼냐고요? 맞아요. <laughs> 근데 글 예쁘게 잘 썼다고요? <laughs> 네. 읽을 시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읽을 시간 드린다고 했더니 다들 읽으러 안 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냥 내가 드리고 있어야지. 읽으세요. <laughs> 팬카페로 읽으러 안 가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집에 읽으세요. 읽어달라고요? 읽으라고요? 돌겠네.
아휴, 읽어달라고 한 사람들 닉네임 적어놨다. <laughs> 포치포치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내가 너희를 만난 건 정말 큰 행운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해. 너희를 만날 수 있어서 내 방송 인생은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안 되겠다. <laughs> 기다려봐. 다시 읽어줄게. 자꾸 절어서. 자꾸 절어서. 포치포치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내가 너희를 만난 건 정말 큰 행운이었다고, 행복이라고 생각해. 너희를 만날 수 있어서 내 방송 인생은 성공했다고 생각한다.
지금 줍자야 수금이 됩니다. 줍자죠.
항상 좋아하고 응원해주고 해서 고마워. 언제나 행복할 수 있는 건 너희가 있어서다. 2024년 동안 정말 행복했고 정말 화이팅 넘쳤는데 2025년도 너희들이랑 같이 행복할 거고 또 열심히 할 거니까 2115년, 아, 내가 2125년이라고 적었구나. 아, 난 또 못하는 사람 놀리려 했었는데 내가 그렇게 적어놓은 거였구나. 에라이씨, 나였구나. 내가 날 놀렸네, 씨. <laughs> 2125년도 잘 부탁해. 앞으로도 같이 행복하자. 새해 복 많이 받아. 포치포치 사랑한다. 최고다. 포키야. 치즈는 항상 열려있다. 오늘은 절 두 번 해야지. 아하하. 우리가 놀리려던 거였는데 난 몰랐어. <laughs> 아무튼 난 몰랐어. 난 몰랐다고. <laughs> 내가 못하는 줄 몰랐다고. 젠장. <laughs> 그래, 이건 그냥 둘게요. <laughs> 2125년 그냥 둬야지. 에라이씨. 아무튼. 와, 근데 나 이거 보고 좀 놀랬어요. 종치기가 너무 힘들어서 기계가 대신 종 쳐준다는 거. <laughs> 새벽에 28번, 저녁에 33번을 왜 매일 쳐야 한다고? 매일 쳐야 하는 게 뭐야?
뭐 기간 한정 없이 그냥 1년 내내 쳐야 돼요? 와. 아니 빡센 건 빡센 건데 이제 기계가 대신 쳐주니까 안 빡세네. <laughs> 이제 안 빡세. 스님들 낭만 다 죽었다고. <laughs> 전쟁 나가면 총 안 쳐도 된다고 하지 말아라. <laughs> 이게 무슨 소리람. <laughs> 기다려봐요. 화면 좀 잘리네. 종각이 오래돼서 잠깐만. 아우야, 오이, 잠깐만. 포키짱 고티 월드컵, 이상한 월드컵, 이거 뭐야. 원래 고티 한다 하셨는데 포치도 기억이 애매하다 해서 급하게 다시 보기 돌려가면서 일단 눈에 띄는 게임들, what? 영상으로 what? 인상적인 부분부터 엣? What? What? 두 가자. <laughs> 이거 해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포치포치야 고마워. 이거 해야겠다. 야, 이거 해야겠네. 야, 안되겠다. 기다려봐. 나 그럼 커피랑 물 좀 갖고 올게. 정신 차리고 해야겠다. 너무 감동이니까. 감동이잖아. 물이랑 커피 좀 갖고 올게. 기다려봐. 물 좀 갖고 와야 돼.
왔습니다. 오, 정신 차리고 저거 두고 가자. 와, 이걸 어떻게 했냐, 근데 진짜? <laughs> 이걸 어떻게 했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 감동이잖아. 감동이잖아. 너희는 항상 감동이다. 손삼촌 잠깐 보자고요? 기다려봐. 제목이 손삼촌이니까 한번 그거 하긴 했지. <laughs> 구경 가봐. 아, 다시 보기 안 남아? 뭐야? 왜 만팔이야? 근데 만팔 될 거거든 조만간이긴 했어. 갑자기 기타를 치시네. <laughs> 갑자기 기타를 치시네. 헛소리 하지 말래. 만팔 축하한다고 했는데. 아, 꺼버렸다. <laughs> 잘못 눌러서 꺼버렸다. 야, 뭐야, 이런 식이구나. 헐, 대박. 보여요? 나도 15,000일 때 안 떴어. 난 이거 안 떴어. 보여요? 이거? 열심히 달려온 촌장 축하드립니다. 와. 난 안 떴지. 부럽구만.
어이씨, 저작권 빔 때리네. <laughs> 얼른 얼른 나가라고 저작권 빔 때리네. 아, 오케이. <laughs> 15,000대, 15,000대 안 떴어, 나 저거. 아, 나 그 전에 15,000 찍었다고? 아니야, 나 15,000 이틀 전에 찍지 않았어? 아닌가? 아닌가? 좀 전인가? 그렇구만. <laughs> 만 단위야? <gasps> 야, 만 단위로 뜨는구나. 그럴 수 있어. <laughs> 아무튼, 야, 진짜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손님 잘 되는 거 보니까 좋아요. 계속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그럴 만하잖아. <laughs> 아무튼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하지 말고 이따가 요리 끝나고 할게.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커피 마시면서 저는 잠 깨고 요리하고 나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포케쿡 참치 김치찌개 조이푸드. <laughs> 참치 김치찌개. 여러분들, 참치 김치찌개는요, 참치랑 김치를 같이 먹을 때 맛있더라고요. 그 김치 이파리에다가. 아니, 먼지덩이 포치쿤 구독권 선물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구독 고마워요, 구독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한 개 받아서 한 개 준다고? 한 개 받았으니까 한 개를 본인에게 줬어야 됐던 거 아닐까? <laughs> 스스로에게 주지 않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헉! 뭐? 헉! <laughs> 와, 근데 진짜 좋네요. 아, 여러분들. 고맙다. <laughs> 고마워!
어쨌든 1부, 2부 1월에 출시 게임 예정돼. 아, 맞다. 오늘 니케도 좀 해야 된다. 오늘 니케. 오늘 니케는요. 오늘 방송 타임라인 어떻게 돌아가냐면 이거 켜놓고 해야겠죠. <laughs> 메모장. 오늘 방송 타임라인. 오늘 조금 육체적으로 좀 힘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지, 조금 열심히 달려서. 그래서 좀 허술하게 못해요. 요리 방송. 오늘 방송 일정. 요리 방송을 진행할 건데 매운 꽃게찜 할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손가락 다침 이슈로 뭐지, 꽃게 손질 엄마가 해줌. <laughs> 엄마가 해줬어요. 손가락이 지금 다쳐가지고 아파. 이거 여기 지금 뭐지? 그 바이러스 침투당하면은 손가락 잘라야 된다는 그런 소리를 막 그 유튜브로 봤어요. 손가락 다쳤을 때. 그래서 조심해야지. <laughs> 꽃게랑 써니, 꽃게 꺼내다가 손가락 찔렸어요. 손가락 찔려서 바로 막, 흉. 유튜버 제일 위험하다고요? 그건 맞아요. <laughs> 어쨌든 그리고 요리하고 나서 그 뭐지? 아니, 포치가 만들어준 <laughs> GOTY. 아니, GOTY 이거 영어 맞아? 아, GOTY. <laughs> 영어. 응. GOTY 맞는데? 맞잖아, 그치? GOTY 이거 맞잖아. <laughs> 어쩌고, 최고로 어쩌고 저쩌고 이번 연도 GOTY. 포티 POT POT 포티 <laughs> 포티 Great of the Year. 아무튼 포티 월드컵 하기. 월드컵. 그리고 니케 라피 스토리 같이 보고 라피 뽑기. <laughs> 그리고 할 거 같네. 오늘은 그 뭐지 그 오늘은 페이트 못해요. 목이 좀 허술해. <laughs> 오늘은 목이 좀 허술해서 페이트 못해요. 그래서 아까 그 허술 얘기가 이거였어요. 육체.
어쨌든 그 다음에 사실 라필 스토리 같이 보고 라필 뽑고 나서는 확실히 시간 보면은 꽤 그럴 것 같고. 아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왜 아직까지 같이 보기가 안 나옴? 뭐임? 이상함. 같이 보기 왜 안 나옴? <laughs> 그치, 같이 보기 나온 거 없죠? 천년혈전 말고 없죠? 아니 치지직 이래라. <laughs> 아 치지직 이래라. 같이 보기 나와라. 기생수? 곧 나와요? 언제 나온대요? 1월? 아 이제 1월 1일인데. <laughs> 이상하다. 이제 1월 1일인데. 이상하다. 중순? 아 너무 멀잖아. <laughs> 너무 멀잖아. 너무 멀잖아. 아무튼 그러면 아직 블리치도 안 끝났다고? <laughs> 블리치 다 봤단 말이야. <laughs> 블리치 다 봤단 말이야. 연휴 끼고 가자. 아? <gasps> 아, 오, 설날에요? 설날에 보자고? 좋은데? 설날에 같이 보기? 기생수? 오, 좋은데? 기생수는 설날이구나. 오케이. 아, 그런데 같이 보기 너무 좋다. 치지직 너무 좋다. 치지직 최고예요. 치지직은 킹갓 황, 킹강강 입어 미쳤다. 킹갓 황지직 미쳤다. <laughs> 이야, 미쳤다. <laughs> 아무튼 나 지금 우선은요. 어쨌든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아 이거 <laughs> 어쨌든 싸장님, 그치. 싸장님 조만간 1월 6일이네? 1월 5일 뒤네? 5일 뒤에 싸장님 그 뭐지? 팰월드 서버도 열리긴 하는데 사실 내가 팰월드는 저번에 너무 빡세게 즐겨가지고 이번에 그렇게 빡세게는 안 즐길 거고요. <laughs> 한번 말했는데 저번에 이제 완전 팰월드가 맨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빡세게 즐겼단 말이에요. 그때는 뭐 하루 12시간, 13시간, 14시간 했어요. 그냥 방송 키고요. <laughs> 근데 이제는 그렇게까지 즐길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가볍게 라이트하게 즐길 것 같아서.
그냥 가볍게? 맞아요. 라이트하게 즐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때 가면 바뀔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뭐 대충은 그렇다. <laughs> 대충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합방. <laughs> 게임 몇 개 말하자마자 합방 잡아버리는 포키장. 죄송합니다. 하지만 모데카이저는 안 했지만 모데카이저 궁을 벌써 배워버렸죠? <laughs> 그리고 들어가 버렸죠? <laughs> 좋아요. 니케 오늘 니케 좀 하자고요. 니케 라피 스토리. 라피가 SSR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피 스토리 같이 보고 라피 좀 뽑아볼게요. 그리고 새해 인사. 아, 뭔가 이제 진짜 인싸 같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실 인싸보다는 <laughs> <laughs> 그냥 친구가 많아져서 좋긴 하다. 음. 음. 어, 어, 그 뭐냐. 어제 딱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느낀 건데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은 이런 없었겠죠. 그래서 뭐 말했지만 여러분들을 만난 건 전부 제 행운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기톤 아니고요. 오글거려서요. <laughs> 아무튼 12월의 마지막이라서 야, 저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자. 2025년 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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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 청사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laughs> 아, 1년 동안 쉬지 않고 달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달려왔어요. 여러분들도 칭찬합니다. 사실 내가 열심히 쉬지 않았다는 건 무슨 말이냐. 너희들도 열심히 쉬지 않았다는 얘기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네도 정말 대단한 녀석들이야. 너넨 대단해. 너넨 대단해. 너넨 멋있어. <laughs> 너넨 최고야. <laughs> 아무튼요. 그래서 잘 되자. 어제 노래 불렀잖아요. 이 노래는 너희들에게 부르는 노래. 너희를 상상하며 부르는 노래. <laughs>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걸로 치고 잠시만 그 한 개만 혹시 지금 바로 옆에서 해도 됩니까? 나 요리 방송 해야 될 때 깔아야 될. 아! 나 식당 비닐 안 깔았어. <laughs> 아, 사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오늘은요, 아유.
엄살 좀 부렸거든요, 엄마 앞에서. <laughs> 엄마 앞에서 엄살 좀 부리느라. 으앙앙, 앙앙앙 엄살 부리기. 엄마가 쉬는 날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빨간 날이라서 엄마가 쉰대. 그래서 엄마 앞에서 엄살 좀 부리고 앙앙앙 하느라. <laughs> 기다려봐. 자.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오늘이 아니면 안 되는 거 하나만 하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몇 번 들려줄 수 있지만 내가 이거 여러분들 불러드리려고 연습한 노래라서. <laughs> 오늘 새벽에 들은 사람들은 <laughs> 에차. 오늘이 아니면 부르지 못하는 노래. 자, 부른다. 오늘이 아니면 부르지 못하는 그 노래. 네, 여러분들 조금 신기한 건 가사를 보고 다들 당황하셨는데 그게 진짜 찐 가사라는 거지요? <laughs> 그렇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laughs> 가사를 보여주면서 불러볼까나요? 아, 저작권 비밀 피했지만 그냥 저작권을 내가 쏴버린다. <laughs> 오케이. 아니, 나 녹화 끊어가면 돼.